저희 집에 음성 시스템을 지닌 지니라는 인공지능 TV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니야, TV 켜줘 하면 예쁜 목소리로 네 대답하고 켜줍니다. 어제는 한번 지니한테 심심풀이로 선문답을 던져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알 수 있는 범위 밖이라서 모르겠어요 하고 대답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렇게 지니도 듣고 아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하고 다른 점은 지니는 그 듣고 아는 능력이 최종적으론 전기의 힘에 의지한다는 것이지요. 아무리 기막힌 전자제품이나 로봇의 능력도 다 전기에 의지합니다. 전기가 다운되면 그들의 온갖 기능과 능력들도 그 순간 끝납니다. 그렇다면 사람에게 있어서 이 전기에 비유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주 자연에 두루 영원히 편재하는 생명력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우리가 갖거나 만들어내는 대상 범위 밖에 있습니다. 생명을 가진 물질 현상을 조작하여 생명의 형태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할 수는 있지만 죽은 생명을 다시 살려낼 수는 없습니다. 지니의 보고 듣고 아는 기능은 사람의 마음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그 동력은 전기와 생명으로 서로 각자 다릅니다. 앞으로 번성할 AI와 인간의 차이도 단지 이것 하나의 차이뿐입니다. 깨닫는 것도 바로 마음 역시 생명에 의지하고 있음을 보는 것입니다. 마음이란 결국 생명이 육체란 장치에게 부여한 운영 프로그램이니까요. 그래서 깨어나지 못하는 한 당신 역시도 하나의 진이란 결론에 이릅니다. 누가 물으면 잘 답변합니다. 하지만 자기가 누구이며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전혀 모릅니다. 그저 누군가가 입력해 준 대로 달변을 토할 뿐, 전자제품과는 다른 영원한 생명을 가졌건만 그런 자신을 깨닫지 못한 채 자기 역시 또 하나의 진이 일뿐이란 착각 속에 갇혀 살다 죽습니다.